할렐루야. 성경통독 제49일째입니다. 오늘은 시편 51편에서 55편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편 제2권을 살펴보고 있는데 시편 제2권이 고라자손의 그런 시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다시 다윗의 그런 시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정말로 하나님을 향한 그런 위대한 신앙을 가졌고 하나님을 잘 찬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을 잘했기 때문에 그의 시가 또 한참 지나서 100년 넘게 지나서 다시 또 편집이 되는데 그 안에 다윗의 시가 같이 포함이 된 것입니다. 다윗의 신앙을 본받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시편을 음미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시편 51편을 보면 깜짝 놀라게 되죠. 왜냐하면 다윗이 밧세바와 정을 통한 후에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나서 지은 시가 바로 51편의 그런 시입니다. 자기가 음행한 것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데 또 옆에서 책망을 받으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왕이어도 자기가 고개를 들기 어려웠겠죠. 그는 밤새 기도를 했고 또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밧세바가 낳은 그런 아들이 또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그 마음에 그런 갈등이 있었는데 내용을 보면 죄를 회개하는 그런 내용이 당연히 담겨져 있죠. 그런데 그 안에 기쁨의 그런 노래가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8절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들려주십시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꺾으신 뼈들도 기뻐하며 춤을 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10절에 보면 내 속에 정한 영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가스펠송 가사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노래를 불러보면 다윗이 너무 괴로워한다는 그런 느낌보다 다윗이 힘차게 주님의 새로운 그런 영과 성령을 갈구하는 그런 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를 지은 것은 분명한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힘입어서 용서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하나님의 그런 자비로서 계속적으로 구원의 삶을 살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죄 속에 그냥 비탄하고 절망의 그런 그 마음보다 다시 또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찬양을 불렀던 것입니다. 우리도 죄를 지었을 때 슬퍼하고 당연히 회개해야겠지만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새롭게 되는 그런 삶을 잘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52편에 보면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아히멜렉 제사장을 만나서 떡을 받았고 그리고 또 골리앗과 싸웠던 그런 칼을 받았는데 그것을 고자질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울이 거기를 찾아와서 아히멜렉 제사장과 그에 속했던 85명을 다 죽여버립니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슬퍼하는 그런 가운데 지은 그런 시입니다. 4절 너 간사한 인간아, 너는 남을 해치는 말이라면 무슨 말이든지 좋아하는구나. 그렇게 그 악한 그런 사람에 대해서 슬퍼하면서 또 그를 저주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철저하게 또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9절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 앞에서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우러러 기리렵니다. 이렇게 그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 마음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결국은 믿는 자가 승리한다는 것을 확신하는 그런 가운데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53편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여러분, 이 시대도 불신의 신앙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 진화론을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지식인이요 학자의 그런 대접을 받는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그 사람과 직접적으로 싸우지 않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음성이 들려집니다. 그래서 계속 53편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 직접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을 담았고, 결론을 보면 6절 하나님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불신자의 그런 세력을 이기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노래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무조건 불신자와 논쟁을 하겠다 이렇게 마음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불신의 그런 신앙을 이겨나가야겠습니다. 54편에 보면 10사람, 10성읍이 있네. 성읍의 이름이죠. 10사람 몇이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자기들에 와서 숨었습니다. 이렇게 밀고를 했을 때 다시 그 이야기를 듣고 또 슬퍼하면서 지은 그런 시입니다. 1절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권세로 나의 정당함을 변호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기를 고자질해서 상금을 받으려고 하고 또 사울에게 아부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다윗은 더욱더 그런 상황 가운데 주님께 의지해서 주님이 나를 변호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는 그런 가운데 그의 그런 삶을 세워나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어려움이 있을 때 늘 사람과 논쟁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내 삶을 인도해 주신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55편에도 좋지 않은 그런 일인데요. 친구에게 배신을 당한 그런 그 마음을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를 볼 때마다 우리는 다윗의 마음도 한번 이해해보고 또 우리도 친구에게도 배신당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도 친구에게 배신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배신하고 팔아넘긴 그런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의 이런 그 이야기를 보면서 항상 다윗의 마음, 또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우리의 그런 삶 속에 적용해 보면, 그래, 친구가 배반하는 일도 있을 수 있지. 그런데 그러한 모든 그런 그 마음 가운데서도 내가 늘 예수님처럼 신앙으로 이겨내겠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다시 그 배신의 그런 그 마음을 사랑으로 다 세워가고 믿음으로 세워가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시편을 음미할 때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신앙으로 온전히 세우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이 더욱더 충만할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했고요. 오늘 또 다시 시편 5편을 여러분 묵상하시고 내일 이어서 56편에서 60편까지 묵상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시 신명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